에덴요양병원장 박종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비타민 B 복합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비타민 B6를 모자란 사람을 비타민 B6 보충을 해주니까 면역이 떨어졌던 사람이 면역이 증강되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B6가 면역에 아주 중요하다는 것이 입증된 셈입니다. 비타민 B9을 보통 엽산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 엽산이 모자라면, 임산부들이 엽산이 모자랄 경우에 태아의 신경계에 이상이 생기는 것은 의학적으로 이미 증명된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엽산은 심장병의 위험을 알려주는 호모시스테인이라고 하는 성분이 메치오닌으로 정상적인 아미노산으로 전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심장병을 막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또 비타민 B9이 모자랄 경우에 폐암이나 대장암 같은 암이 발생하는 것을 발견했고, 그래서 비타민 B9번이 엽산, 한국말로 엽산이 꼭 모자라지 않도록 영양을 골고루 섭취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B12는 혈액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성분이기 때문에 그 비타민 B12도 모자라지 않아야 됩니다. 비타민 B12를 몸에 흡수할 때는 위에 상부에서 분비하는 intrinsic factor라고 하는 성분이 있어야 이제 흡수되기 때문에, 그래서 위를 전 절제술 한 사람은 이 검사를 해봐서 비타민 B12가 모자라지 않는지, 모자라면은 주사로 그 비타민 B12를 맞아서 보충을 해야 됩니다. 보통은 몸에 많이 축적이 돼 있고 또 그 필요량이 아주 소량이기 때문에 수년간 쓸 수 있는 양이 몸에 이미 축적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위를 전부 절제한 사람은 꼭 이것을 유념해서 그 검사하고 모자라면 주사를 맞아야 되겠습니다.